안녕하세요. 지금부터 전주지방법원 직장어린이집을 자랑해볼게요. 저희는 전주지방법원 청사 내에 위치하고 있는데요. 법원 직원들의 복지를 향상시키고 아이들에게 최적의 보육 환경과 교육 및 보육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전주지방법원 직장어린이집에서는 영유아 발달 단계에 맞춰 놀이가 이뤄지고 있습니다. 이러한 놀이 활동으로 신체 영역뿐만이 아닌 의사소통, 예술 경험, 자연탐구 등 놀이를 통해 다양한 배움이 일어나고 있어요. 전주지방법원 직장어린이집이라는 준비된 환경에서 차별화된 놀이로 영유아의 호기심과 탐구심을 자극하여 표현의 기쁨을 누리고 정서 및 감각 발달을 증진시켜 창의적인 리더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매월 안전교육 및 재난대피 훈련도 이뤄지고 있답니다. 매달 어린이집에서는 우리 원만의 차별화된 스페셜 데이가 진행되고 있어요. 우리 친구들 정말 신나 보이죠? 유후! 원내 활동뿐만 아니라 뮤지컬 관람, 야외 체험학습 등 지역사회와 연계된 다양한 활동들도 이뤄지고 있답니다. 마지막으로 창의적인 영유아, 신뢰하는 부모, 성장하는 교직원이 있는
여기는 전주지방법원 직장 어린이집입니다.